삼성그룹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두 개 회사로 분할한다고 합니다. 이 왜 회사들이 띄었다 붙였다, 붙였다 띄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돼요?
이게 떼도 회사 경쟁력을 높이는 방안이라고 하고요.
네. 네.
붙여도 회사 경쟁력을 높이는 방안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크게 두 가지 일을 합니다.
네.
하나는 바이오시밀러라고 해서 복제약을 만들고 개발하는 일을 하나 하고요.
음. 네.
또 다른 큰 일은 이런 개발해놓은 복제약을 위탁 생산해주는 일이에요.
음. 어.
다른 제약회사에서 이 약 좀 생산해줘. 그럼 그걸 전문적으로 생산해주는 일을 하거든요.
음.
이걸 보통 씨디엠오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요렇게 두 개가 큰 사업인데 요거를 각각 떼내서 회사로 분리하겠다 이런 겁니다.
음.
근데 그냥 떼내는 게 아니고 어, 위탁 생산하는 회사 하나 크게, 이거는 바이오로직스라고 그대로 남습니다.
음.
그리고 그 밑에 아까 말한 복제약을 개발하고 만드는 일을 하는 회사를 떼내는데 위에 홀딩스라는 회사를 하나 만들고 그 홀딩스 밑에다가 백 퍼센트 자회사로 계열사로 만들어서 떼낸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뭔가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요.
음. 네.
어쨌든 위탁 생산이 큰 사업인데 큰 제약회사들이 삼성 바이오로직스한테 약을 의뢰하고 나면 이런 걱정한다는 거예요.
음.
야, 우리 약 이거 만드는 거 되게 좋은 기술 많이 들어갔는데 얘네들이 위탁 생산해주면서 우리 기술 다 빼내가는 거 아니야?
음. 어.
이런 의심을 하니까 이거 아예 분리해서 우리는 그런 걱정 없으니까 위탁 생산 많이 맡기십시오 라고 해서 이 회사는 더 발전시키고 떼내는 회사는 적극적으로 개발해서 또 따로 경쟁력을 키우겠습니다.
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회사를 뭐 띄었다가 붙였다 하는 거 뉴스로 많이 봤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에 더 뜨거운 이유는 삼성이라서? 그래서 그런가요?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근데 앞서 말한 것처럼 이거 위탁 생산 맡기면 우리 기술 다 빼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서 만약에 이 회사를 분리하는 게 맞다라고 하면 사실은 지금 삼성전자도 분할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삼성전자도 반도체도 위탁 생산해주고 파운드리라 그래서 그리고 반도체도 개발해서 팔고 그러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인텔이나 엔비디아나 이런 데에서 삼성에다가 그럼 반도체 못 맡기죠.
음.
왜냐하면 우리 경쟁, 우리 기술 빼내갈까 이런 생각하니까.
네.
그래서 삼성전자도 분할해야 된다는 얘기가 계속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삼성이 바이오로직스를 이런 판단했다면 삼성전자도 그럼 분할하겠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관심이 확 가는 거고요.
음.
어, 외신에서도 실제로 삼성이 바이오로직스 분할 얘기를 하고 나니까 어, 삼성전자가 분할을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음.
또 하나는 아까 이렇게 떼내서 만드는 회사가 이제 삼성바이오에피스라는 회사인데요.
음.
이 에피스라는 회사가 사실 이천십오 년도에 어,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이 합병할 당시에 어, 승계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슈를 만들었던 회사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재용 회장이 삼성물산이라는 회사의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는데 이 삼성물산의 값어치가 높아야 지분율이 높아지는 합병 구조였거든요.
음. 네. 음.
그렇다 보니까 그 밑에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값어치가 높아야 됐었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값어치를 높이려면 삼성바이오로직스 가지고 있는 에피스의 값어치가 높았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에피스를 그 전까지는 회계 기준상 뭐 이렇게 가격을 볼 때 저희가 관계사로 하느냐 뭐 종속회사로 하느냐에 따라 좀 다른데 종속회사로 계속 평가를 해오다가 갑자기 합병할 때 관계사로 바꿔가지고 값어치를 엄청 높여가지고 평가해줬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논란이 됐었습니다.
음.
그래서 분식회계 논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아예 이번에 다 분리해서 옛날 거 잊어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네. 어.